얼만데? 완전 비싼 거 아니야? 완전 고마워.
비싸네. 영수증 챙겼어?
제가 만약에 반대로 비싼 거 사줬는데 친구가 막 나 때문에 그냥 괜찮다 하고 쓴다, 전 싫어요.
친구에게 비싼 선물을 받았지만 마음에 안 들 때 대답은? 어휴, 뭐 이런 걸 다. 하지만 잘 쓸게, 고마워. <laughs> 너무 고맙지만 마음에 안 드니까 진짜 잘 안 쓸 것 같다. 아니면 아, 이걸 어떻게 마음에 들게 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고 속으로는 좀 고민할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생각해서 준 건데 뭐 의도를 좀 한 번씩 생각하지 않을까.
너무 고마워. 정말 잘 쓸게. 그래도 내 생각해서 선물을 사줬다는 것 자체가 고맙고요. 비싼 선물이라면 저는 또 이 친구 생일에 얼만큼의 보답을 해줘야 될지 그런 살짝 마음에 짐이 생길 것 같긴 해요.
아, 진짜 너무 고마워. 진짜 고마운데 이제 정말로 필요로 하는 선물을 받았을 때보다 내가 똑같이 연기를 못할 것 같아서 걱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고맙긴 해요.
아, 진짜 너무 고마워. 아, 이거를 나한테 준다고? 얼만데? 완전 비싼 거 아니야? 완전 고마워. 아, 저는 선물을 하는 건 되게 좋아하는데 이런 비싼 선물을 받았으면 다시 받은 정도의 수준을 돌려줘야 된다는 그런 부담이 있어서 만약에 그 선물이 되게 마음에 들었으면은 저도 되게 좋은 마음으로 아, 나도 똑같이 이렇게 그 친구한테 해줘야지. 근데 물론 마음은 되게 고마운데 그 선물이 비싼 거 알지만 되게 아, 이거 마음에 안 드는 이럴 때 되게 난감할 것 같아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옷이라던가 뭐 신발이 뭐 이런 거면은 저의 취향이 안 맞으면 잘 안 입게 되잖아요. 근데 그 친구 만날 때 그거 안 입으면 너 왜 그거 안 입어? 약간 이러면 되게 난감할 것 같아서 억지로 입고 막 그럴 것 같아서 되게 부담과 눈치가 많이 보일 것 같습니다.
고마워. 근데 뭐하러 이렇게 돈을 많이 썼어? 아, 너무 고마워. 진짜 너무 고맙고 감동인데 한 번만 미리 물어봐 주지. <laughs> 그래도 너무 친구야 고맙고 사랑한다.
진짜 고맙다. 진짜 꼭 잘 쓸게. 꼭 인증할게. 마음에 안 드는 건 어쩔 수 없지만 마음만은 감동이다.
진짜 미안한데 이거 그냥 환불하고 내가 다른 거 사도 돼? 일단 고마운 마음이 들죠. 고마워. 고마운데 그 돈이면은 차라리 더 유용한 헬스장 1년권이나 다른 옷을 살 수 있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할 것 같고, 나를 잘 모르는구나 이러고 울 것 같아요.
아, 왜 이렇게 무리해서 선물 줘도 괜찮아? 아, 그거 진짜 너무 고맙다고. 진짜 너무너무 고맙다고.
아, 저는 그 선물을 받을 때 그 친구의 나를 생각해준 그 마음의 크기를 보는 거여서 그래서 선물이 제 마음에 드는지 안 드는지는 사실 별로 상관이 없어서 제가 좀 안 쓰는 물건이라도 친구가 준 거니까 어떻게든 낡고 닳을 때까지 쓰고 다녀요.
잘 쓸게.
아, 진짜 별 생각 없는데. 그리고 나는 마음에 안 들고 그런 기준도 별로 없어. 약간 그냥 거의 다 마음에 들고, 막, 야, 이거 너무 마음에 안 들다 이런 것도 별로 없고 그냥 주면 주는 대로.
아, 진짜 너무 고마워. 일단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그래도 친구가 저를 생각해서 또 비싼 걸 준 건데 그거에 대해서 좀 안 좋게 생각하는 건 그냥 제 스스로 좀 그걸 못 견뎌서 이럴 때 쓰면 되지, 되겠다 하면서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물론 그 가격이 마음을 대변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비싼 선물을 줬다는 거는 저한테 이런 돈을 써도 아깝지 않다는 거니까 되게 고마울 것 같아요.
고마워. 잘 쓸게. 이것도 똑같아요. 이게 왜냐하면 일단은 그 비싼 것을 이제 구매하기 위한 돈, 친구가 근로노동을 통해서 돈을 벌었죠. 그리고 선물을 고르느라고 시간을 썼어, 나한테. 근데 마음에 안 드는 거는 내 마음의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친구가 비싼 선물을 준 거는 상당한 이게 시간과 돈과 노력을 나한테 썼다. 이런 것에 대한 의의가 있습니다. 좋아요.
어디서 샀어? 언제 샀어? 비싸네. 영수증 챙겼어? 아, 이거는 조금 약간 친구한테 미안하긴 한데 나는 애초에 친구한테 비싼 거를 주고자 할 때 현금 박치기를 하거나 뭘 필요한지 애초에 물어보기 때문에 나한테도 그걸 물어봐줬으면 좋겠고 아니면 그냥 영수증을 같이 줬으면 좋겠어. 그냥 무턱대고 비싼 선물을 줬는데 만약에 그게 상대한테 있거나 아니면은 상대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잖아. 그래서 나는 속으로는 이렇게 생각하기는 하지. 친구한테는 정말 미안하지만.
고마워. 진짜 잘 쓸게. 비싼 선물을 줄 정도면 나를 진짜 좋아하나 보다 라는 생각이 들 것 같고요. 제 상상은 거의 한 50만 원 이상? 60만 원 이상으로 생각을 했거든요. 그 정도로 비싼 선물을 받았다면 아, 돈이 진짜 많은가 보다. 나는 이렇게 못 해줄 것 같은데 어떡하지? 이런 생각도 들 것 같고, 나 이거 근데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거 어디다 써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생각도 들 것 같지만 그래도 선물을 줬으니까 최대한 좋은 척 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제일 중요하고요. 별을 쳐놔야겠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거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거 얼마 주고 샀어? <laughs> 아, 근데 진짜 이거는 좀 너무 못된 소리긴 한데 이렇게 비싼 선물을 사줄 친구면은 제 취향을 잘 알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일부러 저를 놀리지 않는 이상 마음에 안 드는 선물을 살 것 같지는 않지만 만약에 그런 일이 있다면은 좀 솔직하게 말할 것 같아요. 고맙기는 한데 이게 또 저는 거짓말 치는 걸 안 좋아해가지고 제가 만약에 반대로 비싼 거 사줬는데 친구가 막 나 때문에 그냥 괜찮다 하고 쓴다 전 싫어요. 솔직하게 말해주는 게 좋아서 저도 솔직하게 말할 것 같아요.
아, 진짜 고마워. 야, 이거 비싼데 어떻게 샀어? 야, 고마워.
아, 어떡하지? 서랍에 넣어놓자. 제가 아무리 고마워도 제 취향이 아닌 거는 좀 안 하고 다녀가지고 그냥 보관이라도 해둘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좀 더 써보지 그랬어. 약간 저는 이렇게 약간 농담을 합니다. 전 살짝 농담하는 <laughs> 스타일이에요. 속마음? 아, 근데 사실 마음에 안 들까요? 마음에 안 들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아. 저희가 아직 비싼 선물 안 받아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비싼 선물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제가 그때 한번 그 속마음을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재출연을 해가지고.